딜러 잡고 시드니처럼 하더구만.
그래.
어, 한번 지금 적응 아직 안 될 때.
나여비 말하는 거야?
어?
나비 말하는 거야, 나비.
나비였는지 윌라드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 둘 중에 하나긴. 아니, 캐럴이었다. 둘 다 아니다. 캐럴이었다. 오.
아, 이거 카인 할 걸 그랬나?
어, 카인도 괜찮았겠다.
아니다.
라인,
브리스톨이라.
음, 맞아.
라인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완전 대인전 조합이다. 근데 후반 봐야 돼.
근데 라인 필요 없어.
음, 오케이.
여기는 어차피.
저쪽이잖아. 뭘 할 수 있는 데니까 그거 말이야. 스탑. 히히. 넌 뒤졌다, 이제. 아마, 이마, 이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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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궁으로 도망침, 게이드. 루이스.
중냐 루 노일?
안 죽어, 안 죽어. 내가 루이스 눕힘. 그, 얘 혼자, 얘 궁도 없는 에임 그냥 잡으셈. 어차피 안 죽어. 나이스.
여기
개잘 물었다. 나이스.
컷.
아, 좋아요. 어디 깊이 들어와, 이 개놈 새끼가 아주. 궁으로 도망갈라 그래? 느리네?
트루퍼 바로 땡겨줄래? 아, 트루퍼 내가 땡길게. 땡길게.
음흠, 음흠. 시야 연다.
어.
벨저 왼쪽. 일리고. 제노스 나왔다. 궁 없긴 함.
트루퍼 딸피. 바피 아래.
아.
트루퍼 컷.
피했고 얼어버려. 아, 아 끝, 끝에 맞아서 피가 거의 안 달았어.
메모지 떨어져요.
아, 오씨.
살았죠?
오, 샤, 짜스.
나이스 조열 들어왔냐?
안 들어가.
타나토스? 개피인데 얘? 브루스 개피? 브루스 한 대만? 브루스 한 대만. 아! 아!
아, 어.
아!
어? 아, 에반데?
도망가냐? 아, 못 도망가네.
야, 플로라로 할걸.
플로라 없었냐? 없었으니까 썼겠지? <laughs> 아, 플로라였으면은 뒤졌는데.
아, 저거. 딸피.
없었나봐. 빠지는 게 맞긴 했다. 딸피에 눈 돌았네.
여기 뭐 먹었다.
음. 벨저 피 한 육십 퍼센트니까 조금 조심. 내가 나 올라갈게. 최대한 빨리 갈게. 브루스 오고 있네. 아, 새끼발가락 걸림. 지뢰 있고. 한번 정리하고. 나이스 엘리저. 나이스. 루이스 옆에 있고. 루이스 보여주고.
여기 좀 더 터줄 수 있냐?
오케이, 더 털게. 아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털게. 그쪽으로 빠지라고. 아, 있지? 루이스 맞지? 루이스 맞지?
어, 레스카.
기간틱 빼요? 아, 씨, 기간틱 빼요. 나왔다. 이거 케어다. 되냐? 뒤조심. 아이고.
아, 아, 진짜. 에반데? 나이스.
사냐?
살았어.
그래, 그럼 됐다.
와, 방금 에바였다.
와.
나이스.
뭐해, 뭐해, 뭐해. 뭘 거슬려. 어디 거슬려, 어디 거슬려.
아, 이 새끼 어, 계속 나 쫓아와, 이 새끼. 나 도일인데 브루스 새끼가 자꾸 날 본대.
누구, 누구, 누구. 원래 돼지가 돼지 봐야지.
돼지가 돼지 봐야지. 인정? 엘리셔 맞지?
아, 이거 티 사야 되나?
안돼, 루이스야. 아, 나 뒤졌다 이러면.
아유.
이리로. 이리로 가끔 빼는 게 맞았는데.
앞에 근데 여기 하면 좋은데 엘, 엘프인데 안 되겠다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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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얘들아.
어디래?
뺀다.
아, 초열까지 좋았는데?
어?
아니?
어, 죽었을 거야 아마 근데.
어우, 씨발. 어우.
벨저 사나? 벨저는 죽나?
아, 아파 씨발.
아, 못 도망가네.
아, 뭐야.
아, 우리가 라인이 너무 약하다. 근데 그건 확실하네.
와! 떨어졌어. 와, 브루스 브루스 개피긴 해.
아! 으! 으!
아, 새끼야, 꺼져, 새끼야. 살려, 살려, 살려.
아, 티사 따, 싸발.
<laughs>
아, 티사 살았다. 하나, 둘, 넷.
아, 너무 빡세요.
지금 뒤로 갈 여유가 안 난다. 뒤, 뒤, 앞에 갈 여유가 안 나.
어, 내릴게.
뒤 보느라 바빠.
오지마, 오지마, 그러면. 아, 우리 후반 봐야 돼. 딜이 너무 안 나와, 지금. 근데 안 나오는 조합이구나.
아, 티 안 살라 그랬는데, 싸발.
<laughs> 우리 정면 잘 꺼내도 지금 대응이 안 됨. 잡을 수가 없음, 애들이.
왜 이러냐?
음.
너무 건방진데.
진짜 잘 문 거 봤는데 방법이 없다.
음.
아, 잘 무는 거, 그러니까 아직까지 나비 저 뭐냐 자넷이라서 좀 더 버텨야 돼.
나비도 지금 확실히 딜 나올 때가 아니라서 좀
맞아. 둘 다 나올 때 해야 돼서. 어, 맞아. 자넷이 나 둘 중에 한 명만 커도 셀걸? 뭐
계속 지금 한타 해가지고 좀 하기가 조금 애매했어.
음, 맞아. 시간 가지고 좀 크자.
여기 브루스.
아, 기가틱 빼 나왔고 게이드 천천히 천천히 한번 접었다 갈게.
어? 이거 들어온다고?
이거 그냥 정면 따줘야 되는데. 어우.
아, 쏘리. 얼어버려, 얼어버려. 어, 주네. 무슨 어, 핀 얼어버려. 이렇게 밥 먹고 있어 그냥. 앞에 루이스
잡았는데? 브루스 죽었겠는데?
죽었네. 루이스가 계속 나 마킹한다 쟤.
이거 정면 봐줘.
어, 루이스 보이지? 아, 나 쟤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가. 걔 아까 쟤, 걔 나만 보면 공 써. 또 내 궁, 나, 나를 위한 일 인공이야 쟤.
근데 그게 맞긴 해.
어, 맞구나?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것이요.
이거 라인을 밀 수가 없네.
아, 나, 너, 너. 엘리셔가 밀고 있다, 임마.
일단 성장, 성장부터 좀 할게.
호 악마.
어씨, 봤네. 내리자, 한번 내려자, 내리자. 성장하자.
아, 빨리 커, 얘들아. 조심하래. 혹시나 모르니까. 아, 여기까지 돌릴걸. 아, 봐봐, 얼음은 나한테 일 인궁 써버린다니까, 이거.
아이고.
우리, 우리 기지 앞인데도. 우리 얼어버려 없다. 얼어버려 없다, 일단.
핵 떨어져.
아, 여기 자리도 무리도, 무리인 자리도 아닌데, 나.
제 핵 예상했어, 예상했어, 제 예상했어.
그냥 당연한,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당연한 자리에 있는데 그게 안 되네.
어이쿠, 안녕하세요.
아, 진짜 지랄. 아.
헐,
이거 좀 내려야 돼.
아,
앞에, 앞에.
뭔 렉이야?
알고, 알고 있어, 알고. 못 내려, 내리고 싶은데 못 내리는 거야.
옆으로 저 이거 옆으로 찌른다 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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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삼 초열? 나이스. 아, 너무 아파요. 아, 죽는다. 애들 다 개핀데.
오!
딸피님,
아.
다 개핀데!
안 돼!
진짜 다 개핀데.
아우.
예, 화상딜로 다 죽었다.
<laughs>
너무 힘들어.
안 돼, 벨저.
나옹.
루이스가 우리 들어가면은 버스팅에서 못 들어가. 나 무조건 나한테 일 인궁 씀. 주식. 아, 이 들어가자니 부담스럽고 안 들어가자니 어렵고 성장하긴 해야 되는데.
저 언더북 우리 전판에 있던 애 아니야?
맞아,
쟤?
우리 팀이었어.
맞아.
쟤 잘하더라고.
탱커 그런 거. 아, 루이스였나?
아니 아니 딜러였어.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아, 맞아, 까마귀.
우리 팀이었어, 우리 팀.
이거 루이스 제일 먼저 타겟팅하고
그러면 좋은데 위치가 안 되잖아. 주먹이 안 닿을걸? <laughs>
어떻게든 해야지.
주먹이 닿아야 때리지.
나 성장 조졌네.
그리고 애초에 루이스가 나 보면은 일 인궁 갈기고 시작함 그냥.
들어와야 돼.
아, 이거, 아, 색깔 왜, 왜 앞방에서 눌렀는데.
돌리면 안 돼?
없어, 때려라. 루이스예요. 아, 봐봐, 일 인궁 갈기고 시작함 그냥.
아,
와, 씨.
현명해.
분명한 거야. 잘하는 거야, 저거.
아, 이거 막기도 애매한데.
아, 근데 조합이 조금 어렵긴 해서 위치가 위치 싸움이 안 돼. 누가 좀 때려줘.
떨어져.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예상핵, 예상핵, 예상핵이야.
전지부터 녹이자.
어,
전지라도 먹어야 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 나 너무 아파.
나 뭘 할 수 있어. 얼어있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일단 삼 장, 삼 장 나왔거든?
응. 너희들한테 맡길게. 그냥 모르겠다. 고통 받다가 몸 <laughs> 나 진짜 너, 너 바운더리 안에 있어.
너무 우리 약만 너무 원래 떨어지지만 마 이거.
한 번도 멀리 떨어진 적은 없어. 왜냐면 너무 아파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거든. 하지만 우리 팀은 나한테 poking을 넣어줄 수가 없지. 들어오는 거에 crumble까지는 가능함. 근데 그거를 드아로 끄는.
들어오는 걸 crumble 하지 말고 그냥 앞을 막아.
아, 앞을 막으면 드아를 나한테 쓰다니까요. 이거 crumble 앞에 써서 나한테 궁을 써버린다요.
그러니까
그럼 나 죽어요 그냥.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예?
잘 피해서, 피해서 앞만 막아.
그 <laughs> 이 미친 거 아니냐고요?
들어오는 거에 쏘지 마. 들어오는 거 어차피 서포터 있잖아.
아니, 아니 뭔 말인지 아는데 어차피 올라가서 할 수 없는 게 없어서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냥 벽 뒤에서 어?
아, 알겠어. 오케이.
그 좀 숨어서 어
오케이. 잘해볼게. 알아서 잘해본다.
여기 오른쪽 루이스.
아, 아 루이스 좋네. 루이스만 아니면 너무 할만한데 루이스가 거슬리겠네.
그냥 괜찮아. 지금 일단 딜템 다 나왔어. 일단 공템. 아 회탱 없네? 회탱 저거 브루스 하나네? 브루스 하나면은 차라리 지금 티를 한 장 더 두르고. 그래도 랩마이 따라왔거든.
아, 뚜껑 많이 막았어. 씨. 어, 고민 캔슬.
나이스.
나이스 캔슬? 아, 봐봐, 봐봐, 봐봐. 루이스 봐. 저 봤지, 봤지. 저놈, 저놈 어떻게 하는지.
음, 봤어.
안 나가도 저, 안 나가도 저지랄하는데 나가면은 장로도 핵 걸어버려.
아 이거는
아, 씨. 우리가 리치가 너무 짧아가지고 주먹이 닿기도 전에 맞음. 존나 아프지?
브루스 컷이거든?
어, 나도, 나도 한번 물면은 선 해줘야 된다.
아, 아!
그래도 해줘야 된다.
아!
아, 명중.
아,
<laughs> 나도 녹는데 벨조는 그냥 사라질걸?
아 방금, 아 방금 이거 녹일 수 있었는데.
이거 아니면 싸, 쌈 싸먹기 안 되냐?
네.
너희들 한꺼번에 덮치기? 다 돌아와서? 자네트도 돌고 나비도 도는 거 안 되냐? 나,
나이트만 돌아도 될 것 같아.
나만 돌아도 되긴 하는데 좀
나 정면 저, 어. 아, 나 정면 열고 싶은데 열 수가 없어 지금.
일부러는
열면은 무조건 드가 나와.
대신 지뢰 좀 찾아줘.
아, 네, 좀 어렵네. 지뢰 보러 가면은 이미 나 죽어 있는 거 아닐까?
돌기도 좀 애매하긴 해. 근데
그러네. 웨슬리 있으면 좀 편해.
어 저거 뚫을 수 있나? 아이고 죽었다.
아, 죽네 이거.
빼야 돼.
그래야지.
아 저기 저기 탱들도 그렇게 단단한 거야. 이거 잡기 탱이 잡기 한번 해주지.
어.
아 맞아.
왜 너가 먹으려고?
아니 저거 저거 어차피 호자 안 들어가려고.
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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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다. 우리 왼쪽 시야 없어. 저기 아까 누구 있었다 여기. 아니 누구 있었지? 아, 괜찮네. 걔 혼자긴 한데. 보이지? 나이스. 아, 근데 안 죽네 이거.
깜짝이야.
루이스 여기 있거든?
아, 안 돼. 나도 답답해. 못 올라가서 너무 답답해. 근데 올라가면 또 루이스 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더 답답해. 이게 브루스가 들어와도 그, 그 그러니까 끊어주잖아. 그렇다고 해서 crumbling을 넣어도 핵, 핵이고 뭐고 해가지고 순간 폭딜에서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오고, 그렇다고 루이스한테 버틸 수 있는 딜, 그러니까 탱도 안 나오고.
이거 앞으로 나가면 안 돼. 앞으로 나가면 절대 안 돼.
아, 안 나갔다. 한 번도 안 나갔어. 그랬는데도 육 데스 한 거면은 그냥 드와 맞아서 죽었다는 거밖에 안 되고. 아, 그러니까 지뢰 때문에 못 돌 거란 말이야. 저것도 맞는 말이야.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어, 평소 같으면 쑤-, 쑤셨는데. 아, 깊이 나온 건데 저 브루스 저, 저 여기까지 나온 거면 되게 깊이 나온 건데. 아, 좀 더 커보자.
어긴데 저거.
저거는 잘 물었는데.
어, 저건 괜찮은데?
어, 고민!
아 근데 뭐가 안 죽네.
고민도 캔슬 이거. 고민도 캔슬 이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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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나이스.
아, 내궁 나이스. 오, 삼인궁인데?
공 개잘 들어갔는데?
루이스 루이스 앞에 루이스 루이스 먼저. 그렇지.
와, 이거 벨저, 벨저 개지렸는데 이거?
나이스. 와, 삼, 사초열인가? 아니야, 이게, 이게 사벨저였어.
와, 나, 아, 이거 벨저가, 벨, 벨저가.
사벨저, 사벨저. 어, 사벨저였어 이거. 와, 벨저 각 미쳤다. 예술이었다 진짜.
와, 씨, 어떻게 했지, 이거?
야, 벨저 누구냐? 와, 개잘 돌았는다.
오케이. 뭐야, 이거?
예술이었다.
이게 막. <laughs>
야, 이거 너, 녹화한 거 보고 싶다.
아, 녹화했어, 이거. 내가, 내가, 내가 제대로 봤어, 이거 앞에 이거.
이거. 와, 이게 사초열인, 아니, 그러니까 그 사, 사벨저의 사초열이 나오네. 아,
그거 혼자 잡을 수 있냐?
될 것 같은데?
아, 아, 존나 아파.
되겠다. 서포터 같이 있으니까.
나 이거, 어, 이거 괜찮아.
그 이거 이거 밀지 말고 이따가 이따가.
이거 밀 거야. 나 이거 밀 거야. 여기 민다. 타.
아,
그래. 뭐야?
뭐야?
엘리셔 뒤졌는데?
간다 간다.
아,
방어라 살아나겠다.
가고 있어.
일부러, 일부러 그랬나 보다.
아, 방어라 살아나겠다 이거. 아, 한번 수통 튀겠다.
와, 이거 존나 잘 돌았네. <laughs> 존나 각 존나 예뻤다, 이거.
와, 진짜 벨저 존내 칼각이었다.
<laughs>
아무도 예상 못한다. 타이밍.
어, 나 이거, 이거를 계기로 존나 큼.
어, 아, 이게, 이, 이거가 사실 판 뒤집을 수 있는 한타긴 함. 현재기. 우리가 무리 안 하고 잘 끌고 가면 돼, 이제.
이제 딱 이거 우리 조금 조금씩 하는 거 저기는 확 녹이는 캐릭터여서 우리가 조금 불리하긴 하다.
많이 불리하지. <laughs> 역시 주먹이 안 닿는다니까요. 주먹이 닿아야 때리지. 티라노사우루스인데.
저런 거는 물어도 되는데.
어, 그러니까. 아, 루이스가 안 보여서 부담스러워. 아, 쓰-, 아무것도 없다, 지금. 아, 까비. 나이스. 뭐, 그냥 올라간다, 이거.
아,
잡았, 잡았, 잡았어.
어.
뒤에 도는 거 루이스 내가 찾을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앞에서 와. 앞에서 정면에서 우리 들어가길 기다리고 있어.
핵 떨어져. 이거 지- 예상핵이다.
오. 루이스 잡아주면은 날아다닐 수 있어.
아, 루이스 진짜 개 못하는데.
그냥 뒤에서 그냥 들어, 어, 어렵지도 않잖아. 들어오는 거 그냥 스와 쓰고 궁 쓴 건데 뭐. 누가 시켰나 보지 뭐, 따라고. 근데 애초에 우리 팀이 견제를 해줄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안 올라가도 견제가 안 되니까. 돌게? 한번 킹해줄게. 나이스. 여기 루이스, 여기 루이스.
루이스 먼저 녹이면 돼. 루이스 죽였어.
나이스. 컷, 나이스. 이러면 이득.
아,
오, 존나 아픈데 이거 보다가.
개핀데? 장 빠졌고.
벨저 딸피.
오케이.
컷.
아, 이거 역경이 뭔데 이거.
어우, 씨.
까비. 내릴게. 트루퍼 트루퍼 하자.
자이 자이 자이언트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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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야 돼 한번. 가질 수 있어.
아, 이거.
까비.
아, 방금 원딜들 대가리, 대가리 계속 내, 내밀어가지고.
아니 근데 나 내리는 게 맞아. <laughs> 상자가 까져 있으면은 좀 몰랐는데.
아니야, 상자 위에도 맞아. 이거 자발.
아니, 아니, 너, 너만 때릴 수 있잖여.
이거 핵 있어 없어? 핵 있어 없어?
없지, 지금.
응, 트룹이 맞아. 너가 잘 쑤신 건 맞네.
먹었어 이거. 사 번 혹은 오 번.
오케이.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오케이, 한번 가자.
이거, 아, 호자 끌어놨어도 됐는데.
우, 빡세.
저,
아이, 어떻게 끌어요 지금? 거기 저 적팀이 저렇게 많은데 무서워 죽겠는데. 이게 나 혼자 못 부셔요 이거. <laughs> 나도 하고 싶죠.
좀 빡세게 들어가 봐. 호자 끌어지겠다.
아, 예.
끌어지겠다.
될 것 같은데?
어.
아, 웨슬리 견제 좋네. 아, 견제. 나 끊었어.
이거 사 단, 사 단 제방이야, 사 단 제방.
끌, 끌긴 끊음.
어, 오케이.
끌, 끌리긴 끌림.
불벽 치지 마.
응, 오케이.
아니, 아니, 불벽. 끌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일로와.
어차피 이거 딜 녹, 녹거든, 호자?
일로와.
호자 딜 녹아.
아, 저, 저기 끌렸네, 저거.
아, 때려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아, 안 되겠다.
아이고, 내리제. 내리제.
안 돼, 안 돼.
또 나왔다.
이거 역으로, 역으로 물려고 하거든?
다리 조심해라. 중앙은 근데 조금 무리기나. 보이지?
아니,
아, 까비.
와.
핵.
핵 떨어져. 이거 예상해. 여기 여기 조심해.
뒤에 있었고, 나이스. 핵 그냥 뺐고, 이러면.
아, 이거 사단 체방이라 그냥
어, 할만해.
아, 까비.
그냥 물어도 됐는데.
까비. 음. 엘리셔?
버프 십오 초야. 생각해야 돼.
여기, 아, 까비. 안 되나?
아니 아니 빼 빼 빼 빼.
이렇게 내릴게, 그러면.
한 턴 빼고 해야 돼.
어, 한번 떼. 맞아. 자리, 자리가 조금 <laughs> 위험한, 너무 자리 위험하긴 해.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엘리셔 컸으면 좋겠는데 엘리셔 안 크네.
바위전이 좀 무리했긴 해. 천천히, 천천히. 이제, 이제 한 번, 한 번 싸움이다. 나 아직 피, 피 관리 좀 하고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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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루퍼가 트루퍼가 하필 저기냐 또.
나 너무 아파. 아!
안 되겠다.
피 관리 해야 된다고요, 아저씨.
원래 통로 싸움 안 좋아. 통로 싸움 안 좋아요.
어, 거, 활개, 개발지에서 자.
언덕 아래.
어, 여기.
웬만하면 언덕 아래.
아니 피가 그 정도 있는데 피 관리를 해야 된다고요?
아, 안 돼. 이거, 나, 나 루이스 한 번이면은 풀 원, 원콤 나. 거의. 원콤까지는 사실 안 나긴 하는데. 두 사이클이면 뒤지는데.
이거 탱커부터 빠르게 밀고 되긴 하거든. 탱커 개노아 지금.
탱커 좀 올라와.
그렇게 해.
이거 어차 어.
몰라, 아니, 지금 피 채우고 가고 있어요. 이제 피 채우고 가고 있어요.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피 채웠다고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 안 급해도 돼. 급할 이유 전혀 없어. 봐봐. 급할 이유 전혀 없잖아.
이거 개피. 아, 씨발.
아이, 까비. 나이스. 여기 루이스, 루이스 물, 물고 있는데?
어, 어. 어.
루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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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물. 여기 봐야 돼. 루이스, 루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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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루이스 자르면 할만해.
아, 아, 아. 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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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뒤에 뭐 있는데?
뒤에 벨저 잡아.
아, 까비. 벨저 잡아.
아, 이거.
컷.
끝났네, 이러면.
핵 떨어져.
이거 그냥 끝내.
올라간다?
아, 이게 짧아?
이거 그냥 끝내도 돼. 끝내도 돼.
어, 끝나, 끝나, 올라갈 거라고.
아니, 야, 야, 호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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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슬리.
호자야, 나한테 왜 그러냐. 아, 잠깐만.
아니? 막발 있어요?
어, 아니, 아. 와. 아니, 아, 호자 레이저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이거 씨발.
연계 왜 이래?
아, 이거 죽어? 아니, 벨, 벨저, 벨저 왜 아무것도 안 해?
이거, 너, 너, 임마, 너, 임마, 너, 임마, 그래.
응?
땄어. 곰 나온다, 곰 나와.
빠지지?
아,
이거 하자. 뺄 수 있냐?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 내려, 내리면서. 이거 해.
이거 호자 때문에 못 땄어.
되냐, 둘이?
딸피였는데. 아, 이거 딜 안 될 것 같은데. 애들, 애들 다 뛸 거야.
좀 어려울 수 있어.
안 살아.
엘프만 보면 되거든, 엘프만? 엘프 좀 찾아줘야 될 것 같은데? 브루스 간다? 엘프 여기 있다.
엘프 앞에 있어.
F 여기 있네.
아. 아야야야 제발. 어 나이스.
아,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먹었다.
나 죽었어. 나, 나 죽었었는데 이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는데 빼야 돼 이거.
아, 뺏겼어?
아 뺏겼네.
아. 터졌다 이러면.
아 이거 여기서 엘프 못 잡은 게 진짜 너무 크다.
근데 그거 너 피 관리 알아? 타워 타워에서 피 관리 했어야지.
아니 피 관리가 아니라 방금은 호자 때문에 죽었다니까?
<laughs> 어. 그러니까 호자 너가 너가 호자를 끌고 있었던 거 아니야?
벨저님이 윈도우키 눌렸대.
아 그랬어? <laughs> 어.
그 전에 호자 어그로가 끌려 있었는데 레이저 쏴가지고.
아. 그랬어?
음 맞아.
와, 딜 족박딜 넣었는데 진짜.
아 개 아깝다. 이거 이긴 이긴 판인데.
아
아.
아니 별을 별을 던져.